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오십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찬송가 삼백오십 장 우리들이 싸울 것은입니다. 우리들이 싸울 것은 혈기 아니요, 우리들이 싸울 것은 육체 아니요, 마귀 권세 맞서 싸워 깨쳐버리고 죽을 영혼 살릴 것일세. 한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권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우리들이 입은 갑옷 새가 아니요, 우리들이 가진 검은 강철 아니요, 하나님께 받아 가진 평화의 복음 거룩하신 말씀이로다. 한마음으로 <coughs> 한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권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악한 마귀 제 아무리 강할지라도 우리들의 대장 예수 앞서가시니 주저 말고 용감하게 힘써 싸우세. 최후 승리 얻을 때까지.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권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죄악 중에 빠진 사람 죄를 뉘우쳐 십자가에 달린 예수 믿기만 하면 위태한 데 빠진 영혼 구원 얻어서 천국 백성 될 것임일세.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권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아멘. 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십칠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제가 가진 성경은 오백사십오 쪽에 있습니다. 열왕기상 십칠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오백사십오 쪽 열왕기상 십칠 장 일 절에서 칠 절, 우리 말씀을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길르앗에 우거하는 자 중에 디셉 사람 엘리야가 아합에게 말하되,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여기서 떠나 동쪽으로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내가에 숨고 그 시냇물을 마시라. 내가 까마귀들에게 명령하여 거기서 너를 먹이게 하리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하여 곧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내가에 머물매 까마귀들이 아침에도 떡과 고기를 저녁에도 떡과 고기를 가져왔고 그가 시냇물을 마셨으나 땅에 비가 내리지 아니하므로 얼마 후에 그 시내가 마르니라. 아멘. <clears throat> 네, 어제 오후 예배 때 열왕기상 십육 장 후반부의 말씀을 어, 살펴보게 되면서 시므리에서 오므리 그리고 아합으로 이어지는 어, 북이스라엘의 왕권이 어, 흘러가는 것을, 그런 가운데 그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자들이었다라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시므리의 반란을 오므리가 진압하였고 백성들은 오므리파와 디브, 디브니파로 나뉘어서 사 년간 내전을 벌이게 되옵니다. 그리고 결국 오므리가 승리하면서 왕이 되었고 그가 정권을 안정시킨 이후에 어, 모압을 정벌하고 주변의 나라들로부터 인정을 받으면서 나라를 부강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오므리의 뒤를 이은 아합이 오므리가 쌓아놓은 토대 위에서 어, 시돈 왕의 딸 이세벨과 결혼하면서 동맹을 맺게 되고 이로써 더 큰 영향력을 행사하는 영향력을 그 왕국에 미치면서 그 나라를 통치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이 악한 본성을 따라 행하고 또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으면서 말씀을 무시하고 또 하나님을 완전히 버리고 바알과 아세라 우상을 우상 숭배로 돌아서면서 그들의 통치 아래 북이스라엘 왕국은 더욱더 하나님에게서 멀어지는, 하나님과 관련이 없는 그런 나라로 변하고 있었습니다. 또 열왕기상 십육 장 삼십사 절은 그 시대에 베델 사람 히엘이 여리고성을 건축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가나안 땅을 점령할 때 그 시작으로 여리고를 정복하고 무너뜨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는 그 성을 점령하고 난 이후에 누구든지 일어나서 이 여리고성을 건축하는 자는 여호와 앞에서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 기초를 쌓을 때에 그의 맏아들을 잃을 것이요 그 문을 세울 때에 그의 막내 아들을 잃으리라 라고 말한 것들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열왕기 기자는 이 말씀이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통해 하신 말씀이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coughs> 북이스라엘 왕국의 첫 번째 왕 여로보암부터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숭배하였고 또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였습니다. 새로운 왕들이 세워졌지만 그들 모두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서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했습니다. 왕들로부터 하나님을 무시하고 말씀에 불순종하던 그런 시대, 일반 백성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고 무시하며 불순종하며 살아가던 그때에 히엘이 여리고를 건축하게 되고 그는 하나님 말씀대로 맏아들과 막내 아들을 잃게 됩니다. 이렇게 사회 전반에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 그 말씀을 경시하던 문화가 판을 치고 있을 때에 백성들이 또 자기의 유익을 구하면서 자기의 원함들을 이루고자 하나님과 우상을 같이 섬기고 있던 그때에 하나님이 택하시고 세우신 선지자가 일어나게 됩니다. 선지자의 등장은 갑작스럽습니다. 열왕기의 저자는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는 솔로몬에 대해서 계속해서 말해왔고 그 다음에는 남부, 남부 왕국의 역, 어, 그 왕들의 이야기를 번갈아가면서 기록하였습니다. 그리고 아, 오늘 본문 십칠 장의 앞장이 십육 장에서도 북이스라엘의 왕들이 어떻게 변하고 있는가 계속해서 그 바뀌는 역사들을 기록했습니다. 그러다가 뜬금없는 것처럼 하나님의 선지자가 등장을 하고 그의 이야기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 선지자는 디셉 사람 엘리야로 그 이름의 뜻은 나의 하나님이 여호와이시다라는 여호와이시다입니다. 왕으로부터 백성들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을 무시하고 그 말씀에 불순종하던 때에, 그리고 우상을 섬기던 그때에 하나님은 하나님 신앙을 지키고 고수하는 자들을 예비하셨고 그 속에서 엘리야를 준비시키고 있습니다. 보통 다른 선지자들을 소개할 때는 하나님의 말씀이 누구누구에게 임했다, 그래서 그가 이렇게 말씀을 선포하였다라고 이제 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본문에서는 엘리야가 먼저 어, 비가 오지 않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선포하고 있고, 그 이후에 하나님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서 그를 그릿 시내가로 이끄셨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비록 본문에 하나님이 엘리야에게 말씀하셨다, 그에게 말씀을 선포하게 하셨다라는 직접적인 기록은 없지만 엘리야의 이 말씀 선포가 하나님께 받은 말씀을 선포하신, 선포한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일 절에서 엘리야가 사마리아에 있던 아합에게 가서 비가 오지 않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선포하는데요. 이때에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한다라면서 그의 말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엘리야는 자신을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다라고 말하는데요. 여기서 섬긴다는 말의 히브리어는 복종한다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즉 엘리야는 내가 하나님의 뜻과 그 말씀에 복종하는 자다라고 자신을 소개하는 것이며, 이 말씀을 통해 지금 엘리야가 아합에게 하고 있는 이 말이 자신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께 받아서 말하는 것이다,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여 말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바알은 가나안 지방의 최고 신입니다. 그가 담당하는 영역은 비와 구름이고 이에서, 이에 파생해서 농사와 천둥, 천둥과 날씨와 모든 것들을 관리하는 최고 신으로 믿어졌습니다. 특히 가나안 땅은 비가 오는 우기와 비가 오지 않는 건기로 나뉘게 되는데요. 가나안 사람들은 어, 바알이 왕성하게 활동하는 때가 우기이고, 또 건기에는 바알이 죽었다가 해마다 다시 살아나면서 비를 몰고 온다라고 믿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우기와 건기가 나뉘게 되고 바알이 활동하는 때와 활동하지 않는 때가 나뉘게 된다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를 통해서 바, 가나안 사람들이 믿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는 그 바알이 가짜다라는 것을 밝히십니다. 그래서 바알이 해마다 죽었다가 부활한다고 믿는 사람들의 믿음을 바로잡기 위해 수년 동안, 그, 그저 일 년 동안 비가 멈춘다라면 이것은 바, 멈췄다가 비가 오면 바알이 다시 살아났다라고 사람들이 생각할 것이기에 아예 몇 년 동안, 수년 동안 비가 오지 않는다라고 하셔서 바알이 비를 내리는 것이 아니다, 오직 하나님이 비를 내리시고 그들을 돌보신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엘리야가 내 말이 없으면 비와 이슬이 있지 않다라고 말하는 것은 엘리야에게 어떤 능력이 있어서 비를 내리게 하거나 멈추게 하거나 할 수 있다는 것이 아니라 엘리야가 선포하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비가 내리거나 비가 오지 않거나 이것이 결정된다라는 것으로 이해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뜻을 정하셨고 엘리야를 통해 그 뜻을 선포하게 하셨습니다. 즉 하나님께 받은 대로 그 말씀을 선포하는 엘리야의 말에 따라서 이스라엘에 비가 내리거나 비가 오지 비가 오지 않거나 비가 내리거나 이렇게 변하게 됩니다. 사람들이 믿는 가짜신 바알에 의해서 비가 내리는 것이 아니라 오직 살아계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정하시는 대로 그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라면서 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합에게 비가 오지 않는다라는 말씀을 선포한 후에 하나님은 엘리야를 그릿 시냇가로 보내십니다. 그리고 엘리야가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말씀하신 대로 까마귀를 통해 떡과 고기로 엘리야를 먹이시고 또 그 시냇물을 마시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그릿 시냇가로 가고 그곳에서 머무는 엘리야를 통해 우리가 세 가지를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당시 이스라엘의 왕 아합을 비롯해서 백성들 대부분이 하나님을 무시하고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던 그때에 오직 엘리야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불순종하는 아합과 순종하는 엘리야를 비교하는 것이고, 또 이스라엘에 닥친 재앙은 하나님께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결과이다. 이를 해결할 수 있는 사람 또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고, 이스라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죄를 뉘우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게 될 때 이 재앙에서 벗어날 수 있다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자기 소유의 백성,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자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비가 오지 않는다는 말씀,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어, 선포하셔 주신 말씀대로 이스라엘에는 비와 이슬이 그치게 될 것입니다. 아합 입장에서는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엘리야가 비가 올 것이다 라는 말을 내뱉게 해야 합니다. 그 말을 듣기 위해서 아합은 엘리야를 얼마든지 해칠 수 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엘리야를 동쪽의 그릿 시냇가로 보내셔서 아합의 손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그를 지켜 보호해 주십니다. 세 번째는 오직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의지하는 믿음 가운데 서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엘리야를 그릿 시냇가로 보내시면서 까마귀를 통해 그를 먹이시겠다. 너는 시냇물을 먹어서 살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어떻게 까마귀로 먹을 것을 공급해 주실 수 있을까라고 의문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또 시냇가의 규모를 알 수 없지만 비와 이슬이 그쳤으니 그 시냇가도 언젠가는 마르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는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즉 그릿 시냇가는 하-, 어, 비가 오지 않는 이 재앙을 피하기에, 이 재앙을 모면하기에 완벽한 장소가 아닙니다. 하지만 엘리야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릿 시냇가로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아 누리게 됩니다. 믿음으로 주를 신뢰하고 의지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게 되고 또한 그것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것을 목-, 목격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본문에서 엘리야는 자신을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다라고 소개했고 그렇게 살았습니다. 핍박과 죽음의 위험이 있는데도 아합에게 가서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또 그릿 시냇가로 가라는 하나님의 말씀에도 온전히 순종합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엘리야가 오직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오늘 우리도 내 환경이나 상황에 파묻히지 말고 오직 말씀을 따라 믿음으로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뜻하시는 그곳에 내가 있고 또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곳에 내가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은혜를 누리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따라가는 것, 또 하나님이 뜻하시고 정하시는 그 자리에 있는 것은 나의 상식과 지혜를 뛰어넘어야 할 때가 있습니다. 까마귀는 길들일 수가 없고 또 썩은 짐승도 먹는 새입니다. 그런 까마귀로 엘리야를 먹이시겠다, 나의 필요를 채워주시겠다라는 말씀이 쉽게 이해되지는 않습니다. 또 그릿 시냇가가 재앙을 피하기에 어, 충분한 장소가 아닙니다. <clears throat> 그렇다면 언젠가는 그 장소를 떠나야 되고 새로운 곳으로 가야만 합니다. 그렇다면 처음부터 완전 완벽한 장소로 이동하는 것이 더 나아 보이고 더 완벽할 것 같고 그것이 더 합리적인 것 같습니다. 그, 그런, 그런데 하나님은 엘리야를 그릿 시냇가로 보내십니다. 어쩌면 하, 하나님께서는 엘리야가 말씀대로 온전히 순종할 수 있도록 또 자신의 때와 자신의 경험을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의 때를 생각하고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할 수 있도록 오직 하나님만을 인정하고 따라가도록 이 그릿 시냇가를 훈련 장소로 사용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내 시간표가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움직이는 것, 내 생각이나 계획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clears throat> 오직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따라가는 것, 이것을 위해 하나님은 엘리야를 그릿 시냇가로 보내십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넜다가 마라의 쓴물을 만나게 되고 그곳을 지나 엘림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물샘 열둘과 종려나무 일흔 그루를 만나고 그곳에서 만족하며 쉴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엘림은 목적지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곳이 아무리 좋더라도 그곳을 떠나야만 합니다. 하나님이 이르신 가나안을 향해 그들은 계속해서 나아가야만 합니다. 그릿 시내가는 목적지가 아니라 거쳐가는 장소입니다. 하나님이 머물라 하시면 머물, 머무르게 되고 떠나라 하시면 떠나야 하는 장소입니다. 엘리야는 그릿 시내가를 통해서 오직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을 한 번 더 연습하게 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왕들이 세워지고 백성들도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던 이 악한 때에 하나님은 오직 말씀대로 순종하는 사람을 세우셔, 세우셔서 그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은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한 사람을 세우시고 그가 악한 적들과 맞서 싸울 수 있도록 그를, 그에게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십니다. 기도로 하나님의 힘을 힘입고 말씀으로 악한 대적과 맞서 싸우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무시하는 악한 사람들과 엘리야는 맞서 싸웠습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는 그런 문화와 엘리야는 맞서 싸웠습니다. 악한 자들이 하나님의 백성을 핍박하고 하나님 나라를 무너뜨리려고 하였지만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를 통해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하시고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하나님의 택하신 나라를 지켜 보호해 주십니다. 오직 하나님을 인정하고 신뢰하며 말씀을 따라가는 엘리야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십니다. 그리고 엘리야는 자신의 이름대로 하나님이 여호와시다라는 것을 분명히 선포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만방에 드러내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인정하고 신뢰하는 믿음 가운데 세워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악, 우리를 믿음에서 떨어뜨리려는 악한 자들의 공격을, 그 모든 악한 공격들을 말씀과 기도로 이겨내고 승리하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내게 필요한 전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갈 때 하나님이 승리하게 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온전하게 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변화시키시는 것을 우리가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엘리야처럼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말씀만을 따라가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무시하고 불순종하는 악한 왕이 세워지고 또 악한 문화가 자리 잡았던 때에 오직 말씀을 따라가는 믿음의 사람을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바로 내가 엘리야같이 하나님을 인정하고 신뢰하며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과 기도로 악한 대적들과 맞서 싸우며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coughs> 주님이 말씀하시고 뜻하시는 그곳으로 내가 온전히 나아갈 수 있도록 지켜주시옵소서. 인도하시고 지키시는 은혜를 누리며 하나님의 말씀만을 따라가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어 날마다 주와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인정하면서 오직 말씀대로 순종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교회 모든 예배와 사역과 훈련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어, 특별히 진행 중인 사십 일 감사의 훈련을 통하여서 훈련을 위해 또 십일월 십구일 추수감사 찬양축제와 전도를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다음 세대와 우리 수험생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어, 치유와 회복의 은혜가 필요한 성도님들이 계신데 그들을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나라와 위정자들을 위하여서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님 세 번 부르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 우리를 특별히 불러주시고 믿음으로 주를 찾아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뜻에 순종하여 나오니 예배 자리에서 우리가 또한 기도하오니.